안녕하세요 여러분, 채여니즘 이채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더홀릭 성수점으로 도착을 했는데요. 이 매장은 여러분 특이하게 일 층에 있습니다. 궁금하시죠? 일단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안녕하세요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나요?
우리 뭐 오 분 전에 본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네.
여러분 진짜 저보다 더 프로신 방송인이십니다.
나이를 많이 먹었다는 얘기예요.
<laughs>
예, 나이를 많이, 너무 많이 먹어서 예, 프로라고 <laughs> 얘기하는데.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저희는 지금 더홀릭 성수점으로 방문을 했고요. 일단 대표님 소개 부탁드립니다.
오늘 채연이즘과 함께 저희 더홀릭 성수점 방문을 환영하는 예, 박수를 먼저 보내드리고, 네, 저는 더홀릭 성수점 대표를 맡고 있는 닉네임 작은 거인 현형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일단 지금 더홀릭 성수점으로 왔는데 여기 자랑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딱 그 처음 와본 플레이어 입장으로서 플레이어분들이 딱 알아들을 수 있게끔 자랑 한번 해주세요.
음. 음. 저희 더홀릭 성수점은요, 어, 가장 중요한 건 일 층에 매장을 운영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일 층에 주차를 하고, 어, 매장으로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 오신 분들은 늘 아늑하다라고 얘기를 해주시고, 어, 늘 친절과 초심을 잃지 않는 그런 마음을 갖고, 어, 저희가 매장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방문하신 분들도 편안하게 홀덤을 배우실 수 있고, 어, 그 다음에 홀덤을 즐기실 수 있고, 또 홀덤을 레벨업 하실 수 있는 것이 저희 더홀릭 성수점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대표님 제가 알기로 조금 홀덤 프랜차이저가 되게 많잖아요.
네네.
혹시 더홀릭을 선택하게 되신 이유가 있을까요?
저희는 신생 브랜드입니다. 어, 생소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제 더홀릭이라는 이름으로 시작한 지 팔 개월이 됐거든요. 그래서 처음 시작을 할 때 더홀릭 파주점 김용민 대표와 함께 스타트를 한다는 의미로 새롭게 다시 한번 무언가를 만들어서 유저들에게 잘 홀덤을 칠 수 있는 곳을 만들어 보자, 그런 hot place를 만들자라는 의미로 성수점을 시작을 하게 됐죠.
네, 그리고 지금 보시는 분들이 좀 아마 느끼신 분들도 있을 텐데 대표님 말씀을 진짜 잘하세요.
음, 저 대본이 없어요 지금.
네, 그쵸. 저희가 지금 노대본이거든요. 혹시 그 전에 하셨던 일이 제가 조심스럽게 여쭤봅니다.
음, 아, 홀덤을 사랑해서 홀덤을 하게 됐는데 그 전에 직업은, 어, 아나운서, 스포츠 장례 아나운서를 진행을 했습니다. 뭐 전자랜드, 대한항공 아나운서를 진행했었고, 핸드볼 장례 아나운서, 축구 장례 아나운서, 네, 이렇게 농구 장례 아나운서, 진행을 하고요. 이벤트 엠씨라고들 많이들 얘기를 하십니다. 뭐 레크레이션 강사, 이벤트 엠씨로 약 한 이십 년가량을 예, 진행을 했습니다. 어, 엠씨 쪽에서도 엠씨계의 작은 거인으로 네, 알고들 있는 분들이 몇 계십니다.
오. 네, 그리고 혹시 이렇게 홀덤 펍을 운영하셨는데 홀덤은 어떻게 접하게 되셨는지?
네. 제가 하는 업이 엠씨이다 보니까 기업에서 해외 행사에 진행을 하러 갔다가 아, 우연찮게 홀덤을 접하게 됐고요. 첫 홀덤 대회, 해외 대회 나가서 파이널 테이블 올라가서 칠 위를 하는 바람에 예, 홀덤에 빠지게 됐습니다.
아. 그러면 혹시 포커 경력 같은 것도 조금 자랑해 주실 만한 게 있을까요?
네, 저는 따로 업이 있어서 예, 홀덤에 집중을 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즐기는 차원이었던 거라 예, 크라운이라고 하기에는 좀 부끄럽고 예, 해외 대회 나가서 파이널 테이블 한 세 번 정도 네, 올라갔던 거 하고 경력이 한 십이 년, 십삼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오.
이제 조금 더 크라운을 쓰기 위해 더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laughs>
근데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궁금한 건데 제가 펍을 진짜 많이 다녔잖아요.
네네. 음,
근데 저 솔직히 일 층에 있는 데는 처음 와봤어요. 여기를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성수를 선택하셨는지, 또 성수동에 있는 일 층을 어떻게 고르셨는지 한번 계기를 한번 말씀해 주세요.
음, 음. 빠르게 접할 수 있는 곳이 일 층이라고 생각을 했고, 이 홀덤이라는 것이, 어, 아직 저는 그렇게 생각 않지만 인식이라는 게 뭐 지하에 있거나 아니면은 뭐 사 층, 삼 층, 일 층에 거의 없더라고요. 그렇다면 남들과 좀 다른 매력은 뭘로 좀 어필을 할까라고 해서 일 층을 선택을 했던 거고, 성수동에 홀덤을 칠 수 있는 곳이 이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
음. 음.
물론 전철역과 조금 거리가 있어서 예, 부담스러운 분들이 계시긴 하지만 오시다 보면 더홀릭 성수점의 매력을 느끼고 계속해서 또 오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 아주 고무적인 현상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네네네.
네, 지금 저도 여기를 와봤는데 저도 한번 플레이에 참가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 혹시 <laughs> 아니, 네, 어쨌거나 제가 지금 게임에 참여를 하고 싶은데 혹시 더홀릭 성수에서 할 수 있는 게임 종류가 혹시 어떻게 될까요?
아, 해접을 한번 해야 되는데. 저희가 이번에 j88 메인 펍으로 등록이 돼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저희는 데일리로 늘 올해 한 해 동안 j88 시드권을 획득하실 수 있는 데일리 토너 경기들이 진행이 되고요. 목요일과 일요일에는 하이 롤러 게임이 진행이 됩니다.
음.
아, 다른 곳도 물론 잘 운영을 하는 곳들이 많이 계시지만, 어, 저희는 structure도 좀 촘촘히, 그리고 buy-in 했을 때 비비도 예, 보통 한 이백 비비에서 많게는 오백 비비까지, 예, 또 하이 롤러는 한 백 비, 천 비비 정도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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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 아, 정말 진정성 있게 진중하게 경기를 참여할 수 있는, 어, 유저분들이 많이 찾아주고 계십니다.
네, 그리고 혹시 대표님 그렇게 게임이 조금 종류가 많은데 혹시 buy-in 방법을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음, 저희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좀 편안하게 오셔서 경기를 참여할 수 있게, 예, 무료 참여 buy-in권을, 예, buy-in을 하시면 경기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무료 참여 이용권 한 장, 예, 그 다음에 두 장, 세 장, 다섯 장, 열 장, 스무 장, 삼십 장 이렇게 경기가 진행이 되니까요.
음,
원하는 경기 저희 톡방에 들어오셔서 데일리로 그 다음에 어떤 경기들이 이뤄지는지 참고하셔서 본인이 희망하는 경기에 참여하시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열려있는 저희 더홀릭 성수점 오셔서 무료 참여권 어, buy-in하셔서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혹시 대표님 좀 음료가 아까 좀 종류가 많았는데 공짜인가요?
음, 저희 무료 참여권을 이용하셔서 경기를 참여하시게 되면 어, 저희가 매장에 있는 음료는 전부 무료로 드실 수가 있습니다. 원하시는 음료는 사다 드릴 수도 있으니까 <laughs> 예, 기호에 맞는 음료를 꼭 저에게 말씀해 주시거나 저희 딜러분들 그리고 저희 매니저에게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럼 저 커피 하나만 타다 주시면 안 돼요?
커피요?
네.
어, 일단 어,
<laughs> 당황하셨나요?
아니요.
<laughs>
뭐 커피는 시작할 때 제가 아주 따뜻하게 마련해 드리겠습니다. 아, 성수점의 가장 또 매력은 맛집이 많다라는 거.
아, 맛집이요.
네네네. 저희 주변에 그 굉장히 유명한 뚝도시장이라는 곳이 어, 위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뚝도시장 안에 정말 맛있는 음식점들이 많고, 예, 해접 끝나면 어, 아마 예, 제가 시원한 맥주에 아주 맛있는 전기 통닭으로 네, 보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사주세요.
왜냐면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대표님 지금 딜러분들이 일단 제가 이렇게 싹 보기에는 되게 짱짱합니다.
음,
일단 외모, 실력 다 쟁쟁한데 지금 일단 자랑 한번 해주세요.
음, 음, 많은 분들이 어, 홀덤을 치러 가서 어, 많은 딜러분들하고 접하게 되죠.
네.
특히 이제 핸디분들은 어, 가장 많이 접하는 게 이제 딜러분들인데, 어, 저희는 딜링은 당연히 잘해야 되는데 항상 예의 있고 어, 성실하게 어, 손님들에게 응대를 할 수 있도록 교육을 또 하고 있습니다. 키가 굉장히 다들 커요. 제가 작은 거인이라서 어, <laughs> 딜러분들을 다 큰 분들로만 이제 저희가 섭외를 했거든요.
네.
<laughs> 그래서 백칠십 다 이상이라 어, 작은 거인과 큰 딜러들과 함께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대표님 이제 이 영상을 보고 처음 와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얘기만 듣고 어, 한번 와보고 싶었는데 어떻게 오는지도 모르는 분들도 계실 텐데 한번 간단하게 얘기 좀 해주세요.
음, 음. 아, 우선 더홀릭 성수점을 찾아오시려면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성수역 이 번 출구로 나오셔서 거리가 조금 있다라는 거, 예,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래서 정 나는 걷는 게 싫다 하시면 톡방에다가 픽업해 주세요 라고 하면 제가 픽업을 갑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예, 언제든지 오셔도 되고요. 성덕정길 구십이 저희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저희가 또 어, 자세하게 안내를 신속하게 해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점 늘 물어보시고, 만약에 방송을 보시고 저희 더홀릭 성수점을 찾아주신다면 첫 번째 방문에 방송을 보시고 오셨다, 저희가 데일리 무료로 네, 무료 참여권 세 장짜리 참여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아, 진짜요?
네네네.
네, 그리고 대표님, 여기가 다른 펍에는 절대 없는 하나의 또 비장의 무기가 하나가 있죠.
음. 네네네. 네.
한번 말씀해 주세요.
제가 행사를 진행을 하다 보니까 뭔가 이 파이널 테이블에 대한 유저분들이 좀 매력을 가질 수 있도록 파이널 테이블 세레모니를 준비를 항상 합니다.
음.
예, 그래서 조명 시스템을 준비를 해놓고 파이널 테이블에 앉은 분들 한 분 한 분씩 호명을 하면서, 예, 해외에 가면 파이널 테이블 어, 스타트를 starting ceremony가 있거든요.
음. 네.
네, 그런 걸 조금 어, 베리에이션 해가지고 어, 저도 한번 진행을 하려고 준비는 해놨어요.
음. 음.
어, 많은 분들이 오셔서 한번 경험을 하시면 어, 좀 재미있는 경험을 하고 가셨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으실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또 더홀릭 성수점의 매력이죠.
그럼 좀 이따가 한번 틀어주시는 걸로?
어, 그럼요. 네.
한번 보여주시는 걸로?
아유, 확실하게 좀 보여드려야죠.
알겠습니다.